오늘 자유투냐 오늘도?
형 자유투죠.
그럼요.
우리가?
거의 뭐 100% 자유투지.
아니 니네랑 우리랑 그거잖아.
아니죠. 우리는 아까 우리
어?
승자승 원칙.
2승이고 아까 이기면 우리 3승인데?
니네 2승이야? 니네
아까 이겼고 요번에 아까 레드 또 이겼잖아. 아니구나. 우리 2승 2승.
2승이야?
아, 화이팅이면 2승 2승 2패네. 화이팅이 이길 것 같고.
자유투 준비해야 되겠는데?
레드는
연습해야 돼요. 오자마자 몸 푸는 거보다 자유투 먼저 연습해야 돼.
다음에 팀을 졸라 늦게 뽑아야겠어. 최대한 늦게.
그래, 그래.
그리고 내 치고 있네.
승진 형님.
퇴장!
아까의 복수.
홍진이 형 퇴장.
아우, 팔꿈치 염증.
그러니까. 아, 화이트가 1승 3패로 자유투죠. 딱 봐도.
아니, 그리고 동률이어도 승자승 원칙이 있는 거 아니야?
원래 그렇지.
<laughs>
이게 안 돼. 말이 안 돼.
아, 상이 오래간만에 와가지고 웃겼어 아주. 흥미진진해.
그럼요. 오늘 이게 조준이 잘 안 되더라고요, 자유투가.
아우, 상인이가 한숨 쉬는데 술 냄새 와 막.
<laughs>
옛날 강인이 술 냄새 이후로 오래간만이야. 르브론이다, 르브론. 르브론.
와, 근데
야, 저 몸뚱이로 영재처럼 플레이한다는 거 아니야, 르브론이.
그렇죠.
와.
영재
오, 오, 오.
3색 아니에요?
아니야, 리바운드는 괜찮아.
아, 리바운드는 괜찮아요?
리바운드 링 맞으면 괜찮아.
오. 리바운드만 했을 뿐인데, 씨. 오, 진짜. 오, 씨.
5초 5초
재민아, 마우스피스 끼고 해라, 야.
3 2 1.
저 왜 근데 왜 아무것도 아니었어?
링 안 맞았었어. 그러니까
근데 왜 사이드에서 했어?
그냥 저기 referee로.
와, 다이어트 준비해. <laughs> 아이씨.
오, 어? 국진이가 자유투 좋으면 또 용기현이랑 가겠구나. 역시 문수한텐 강인이지. One shot one shot. 시간 가고 있어, 시간 가고 있어. 테크니칼을 줘. 어? 국진이는 벗어나겠는데 자유투 하는 거 보니까?
감 좋은데요?
감 좋은데? 영재 한번 찍어줘라. 졸라 섹시하다. 다리 드러내놓고 하죠. 영재야, 다리 좀만 올려봐. 아주 좋아. 다리 좀만 더 올려봐. 이렇게. 이렇게. 야, 보일랑 말랑 아주 좋다. 야. 아주 좋다. 캡처 쳐서 올려야 되겠어. 아, 각선미 아주 좋았어. 오, 천장 달 뻔했어.
오, 맞을 뻔했다.
씨.
3점.
아홉 개, 아홉 개, 아홉 개.
이제 영등포 시장 쪽에 아파트 단지가 존나 크게 들어가거든.
일곱 개. 오, 화이트.
영등포 이렇게 돼 있잖아, 이렇게. 로타리에서 이렇게 만나잖아. 여기가 여기. 거기 있는 상가는 아무것도 없어. 여기가 시장인데, 시장도 그대로 있고, 시장 뒤쪽에 아파트 단지
아우, 그거를.
영등포 시장이 붙었잖아. 시장역 여기잖아. 여기가 시장이야. 로타리 가는 길에 시장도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여기 아파트 옆이야. 아파트 이 건너편 영등포 2.2km. 거기는 근데 여의도 아예 그건 아니지.
당산동.
당산동하고 옛날에 아, 첫 번째
3점. 3점. 2점.
라인 밟았대.
여의도에서
혁수는 3점이래.
6개, 6개.
라인 밟았대.
영등포도 계속 개발 될 것 같은데 좋게 들어올 수 있고 크게 들어올 수 있고. 아, 일단 강남이랑 가깝고.
오! 오, 3개, 3개.
3개, 3개. 와.
강남요? 대중교통? 대중교통? 아니, 이거 5호선이니까 강남에서
파울이에요? 파울?
파울 아니래.
아, 그 영등포 구청에서 바로 영등포 구청이 역세권이야. 그러니까 저희가 강남으로는 30분이면 갈 수 있어. 더블 역세권이네.
역전이다, 역전.
그쪽에 식당이 형성돼 있고.
야, 3점 차, 3점 차. 형님, 지금 대화하실 때가 아니에요. 지금 대화하실 때가 아니에요. 지금 3점 차예요.
야, 시간, 시간, 시간. 야, 시간 2초 갔어, 2초. 야, 2초 갔어, 2초, 2초, 2초.
원래는 24초부터 잡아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 전체 시간이 가고 있어. 야, 야.
그러니까 전체 시간을 24초부터 잡아요, 원래.
왜?
그냥 빨리 끝내려고.
조라! 용규 형을 줘. 승일아 3점. 혁수야! 파스!
아.
3점, 3점. 승일아!
<laughs>
이 정도면 안 되지? 바꾼다고?
용규 형! Floater 들어가면 들어가!
아. 아까비, 아까비.
이건 마치 여자가 벗을 듯 벗을 듯.